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숭의 삼 구역에 왔습니다. 이 주 중에 있고요. 아직 다 완벽하게 이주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군데군데 이제 공가가 이렇게 있고요. 얘가 대림 e편한세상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한 칠백여 세대 중에 약 삼백여 세대가 이제 그 조합원이고 나머지 한 사백여 세대는 이제 일반 분양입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그 저쪽 편으로 가면은 그 제물포역입니다. 그래서 제물포역이 도보 역세권 가능한 아, 그런 단지고요. 또 여기가 아, 용정초등학교 그 초품아이기도 합니다. 학급수가 지금 비록 적지만 음, 그래도 어쨌든 용정초등학교를 다닐 수 있는 그런 역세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아, 이십일 년 구월경에 관리처분이 났는데 이제 이주를 다 해야 되는데 아직 그 완벽하게 이주는 다 하지 않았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무허가 주택도 있었고요. 대부분이 공가입니다. 여기가 지금 X자 표시된 게 다 공가 세대가 되겠습니다. 여기가 두산 위브더 제니스 제물포역하고 함께 아, 그 제물포역 초역세권입니다. 그래서 관심을 가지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구체적인 그 조합원 물건 가격들은 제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골목이 이렇게 좁습니다. 보시면 이런데 화재가 났다면 아마 취약하겠죠. 그러니까 재개발은 필요합니다. 다만 공공성을 띤 재개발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거의 이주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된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아, 이쪽이 이제 막다른 길인데 골목길이 있었는데 지금은 못 가게 해놨네요. 예. 자, 요새 제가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지 않습니다. 이 자전거가 눈이 왔기 때문에 좀 위험해서 제가 좀 걸어서 다니니까 차 갖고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.
한번 자전거 타다가 미끄러진 적이 있어서 제가 좀 다쳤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, 그래서 이 겨울철에는 가급적 자전거를 타지 않고 이렇게 현장 리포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아, 대림 e편한 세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그 브랜드 가치도 있고요. 일군 브랜드. 물론 이제 삼 호 건설입니다. 저쪽 앞에 이제 용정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아, 이주를 많이 했네요. 뭐 이쪽도 다 이주를 했고, 저기 위가 이제 용정초등학교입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는 이렇게 걸어서 다닐 수 있고요. 아, 인근에 이제 인천중, 자, 제물포중학교가 이제 인천 남중이 남중공학으로 바뀐다면 중학교도 가깝고요. 위치는 제물포역이 주안 직통, 아, 저 용산 급행이 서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. 요게 이제 용정초등학교입니다. 앞에 이제 펜스를 이렇게 좀 쳐놨죠. 이게 다 이주가 끝낸 겁니다. 이제 예, 곧 이제 이주를 끝냈기 때문에 아마 일반 분양이 내년 상반기 정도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저쪽 보이는 게 제물, 어, 그 수봉공원입니다. 수봉공원. 자, 숭의 삼 구역에서 스티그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. 앞에서 현장 영상 잘 보셨죠? 눈이 온 날 제가 찍어서 눈 밟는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. 자, 그 긍정하우스라는 분의 블로그를 보니까 숭의 오 구, 어, 삼 구역 재개발에 대해서 잘 포스트를 해놨습니다. 출처는 긍정하우스라는 그런 그 블로그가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보면 총 칠백삼십육 세대고요. 일반 분양을 사백사십구 세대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삼 구부터 팔 사까지인데 삼 구는 임대고 일반 분양은 오 구와 칠 사, 팔 사가 되겠죠. 예, 여기 보시면 그 정비구역 지정이 이천팔 년에 됐으니까 약 십오 년 가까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지, 지지부진하게 끌다가 결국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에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났고요. 지금은 이주 중에 있습니다. 거의 제가 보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주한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조감도가 되겠고요. 조합원 분양가는 어차피 이제 권리가액과 관계 있기 때문에 뭐 오구 타입이 이억 칠천, 칠사가 삼억 이천, 그리고 팔사가 삼억 오천 정도 됩니다. 여기다 이제 권리가격이 포함되면 일반 분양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되겠죠. 어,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정도로 이 그 대림에서는 예상하고 있는데, 어디까지나 이건 예상이고, 어, 스티그가 보기에는 하반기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. 입지를 좀 보시면 제물포역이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물포역에서 도보 역세권입니다. 그래서 이쪽 숭의동 쪽이 상당히 낙후돼 있었는데 이 제물포역 두산 이부 그리고 에스케이뷰 숭의 오 구역과 더불어서 아, 그 세 개의 재개발 단지가 시세 상승을 이끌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숭의 삼 구역은 무엇보다 용정초등학교 초품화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록 작은 규모의 학교지만 어쨌든 초등학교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학령 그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에게는 도움이 될 듯 하고요. 충분히 걸어서 제물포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가 그 용산 급행이 섭니다. 그래서 용산역까지 까지 삼십 분 이내에 용산역을 진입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용산역 이후로 가더라도 뭐 그렇게 서울 출퇴근이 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역세권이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어떤 사람들은 비교할 때 이 그 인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단순히 옆에 있는 뭐 스카이시티 아파트나 기존에 오래되었던 아파트를 이렇게 그 비교하시는데, 구축 중에서 신축은 비교 대상이 구축이 아닙니다. 그 좀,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. 그래서 분양가가 그 여의구역하고 아마 엇비슷하게 나올 텐데, 뭐 그 여의구역은 다만 세대수가 많고 여기 좀 적은 편인데, 그래도 대림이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아, 선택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. 그 학구도 좀 보겠습니다. 학구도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대림 이편한 숭의 삼 구역이 되는데, 여기가 그 이쪽에 용정초등학교하고 여기 앞에 숭의초등학교 공동학군입니다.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 숭의초등학교가 학급수가 많기 때문에 용정초등학교로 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중학교 학군은 요게 그 인천 남중입니다. 요게 남학교이기 때문에 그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 철도길을 건너서 이 안쪽에 선화여중이나 그 인화여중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큰 장애거든요. 철도길이 있다는 것 자체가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몇 번 말씀드리지만 교육청에 민원을 넣어서 인천 남중을 남녀공학으로 전환하면 뭐 두산도 좋고 대림도 좋고 이쪽에 현대도 좋습니다. 그래서 남녀공학이 시급한 과제입니다. 그래서 남녀공학으로 전환된다 그러면 뭐 별 어려움 없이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고등학교는 이쪽에 길 건너서 인화여자고등학교 그리고 선인고등학교가 있습니다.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. 그래서 아, 뭐 가까운데 초등학교, 중학교, 여고, 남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